70년이라는 긴 세월을 살아온 말순에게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홀로 아들을 키우며 하루하루 쌓아올린 삶의 증거였죠. 그런 말순이 오늘 등기소에 앉아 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들고 있는 그녀의 눈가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갑니다. 아들 성훈이 밝게 웃으며 어머니의 어깨를 토닥입니다. 며느리 지영도 다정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저희가 모실게요. 평생 편하게 사세요. 말순은 그 말을 믿고 싶었습니다. 아니, 믿어야만 했습니다. 도장이 찍히는 순간 말순의 70년 인생이 종이 한 장으로 압축됩니다. 방 하나만 있으면 돼. 나는 많이 필요 없어. 그녀는 스스로에게 되뇌입니다. 등기소를 나서는 길 봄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런데 왜일까요? 이상하게 차갑게 느껴집니다. 석 달이 흘렀습니다. 아침 식탁에서 지영의 표정이 점점 굳어집니다. 말순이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을 때 지영이 갑자기 말합니다. 어머니, 저희 이제 둘이서 살고 싶어요. 말순의 손이 멈춥니다. 무슨 말이니? 내가 방해가 되니? 지영의 목소리가 더욱 차가워집니다. 솔직히 불편해요. 어머니 친구분들 자꾸 오시고 집이 좁아서요. 말순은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니? 내가 그렇게 방해가 되니? 그날 저녁 성훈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말순은 이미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엄마 뭐 하세요? 왜 짐을? 괜찮아, 나가서 살아볼게. 너희도 신혼이니까. 성훈은 영문을 모른 채 어리둥절해합니다. 지영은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말순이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뒤에서 지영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잘 가세요, 어머니. 그 말이 칼처럼 등에 꽂힙니다. 택시를 타고 떠나는 말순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70년 동안 지켜온 보금자리를 이렇게 떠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택시 기사가 묻습니다. 어디로 모실까요? 말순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겨우 입을 엽니다. 아무 데나 싼 곳으로 가주세요. 창밖으로 지나가는 서울의 야경이 흐릿하게 보입니다. 눈물 때문인지 도시의 불빛들이 번져 보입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보따리 하나만 들려 있습니다. 70년 인생이 이 보따리 하나로 줄어든 것입니다. 집은 이제 제 거예요. 지영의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돕니다.
쪽방촌의 좁은 골목길로 들어서는 말순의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한평 남짓한 방문을 열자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제 여기가 그녀의 집입니다. 짐을 풀며 말순은 혼잣말을 합니다. 그래, 이것도 살다 보면 익숙해지겠지. 한편 강남의 번듯한 사무실에서 성훈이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습니다. 이틀째입니다. 걱정이 된 성훈은 점심시간에 집으로 향합니다. 엄마 계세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선 성훈이 집안을 둘러봅니다. 어머니 방이 텅 비어 있습니다. 지영이 거실에서 나오며 태연하게 말합니다. 어머니는 나가셨어요. 성훈이 놀라 묻습니다. 나가셨다니 어디로 가셨어요? 지영이 대수롭지 않게 대답합니다. 본인이 나가겠다고 하셨어요. 우리한테 부담 주기 싫다고요. 성훈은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봅니다. 그럴 리 없어. 엄마가 왜 갑자기. 지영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집니다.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어머니가 알아서 나가신 거예요. 성훈은 더 따지지 못하고 다시 어머니께 전화를 겁니다. 여전히 받지 않습니다. 그 시각 말순은 쪽방에서 울리는 전화벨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들 이름이 화면에 떠 있지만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엄마가 너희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전화벨이 멈추고 다시 정적이 흐릅니다. 옆방에서 기침 소리가 들려옵니다. 얇은 벽 너머로 모든 소리가 다 들립니다. 말순은 작은 가스버너에 라면을 끓입니다. 혼자 먹는 저녁이 이렇게 쓸쓸할 줄은 몰랐습니다. 성우는 회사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정말 자의로 나가신 걸까? 뭔가 이상합니다. 평생 그 집을 지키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나가실 리 없습니다. 그날 밤 성호는 지영에게 다시 묻습니다. 정말 엄마가 아무 말 없이 나가신 거야? 지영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몇 번을 물어요. 어머니가 나가고 싶다고 하셨다니까요. 성호는 더 이상 묻지 못합니다. 아내의 표정이 너무 단호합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서 불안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쪽방에서 말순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낡은 형광등이 깜빡거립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살아가는 것일까요? 창밖에서 취객의 고함 소리가 들려옵니다. 말순은 눈을 감습니다.
내일은 나아지겠지, 내일은. 40년 전 젊은 말순이 공사장에서 벽돌을 나르고 있습니다. 작은 성훈이 어린이집에서 돌아와 엄마를 찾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잠깐만 아들, 엄마가 밥 해줄게. 먼지투성이 얼굴로 말순이 아들을 안아줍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말순의 꿈은 단 하나, 아들과 함께 살 집을 마련하는 것. 새벽 첫 버스를 타고 공장으로 출근하고 밤늦게 돌아와 부업을 했습니다. 손가락이 부르트도록 포장 상자를 접었습니다. 그렇게 1년, 2년 시간이 흘렀습니다. 통장의 숫자가 조금씩 늘어날 때마다 말순은 희망을 느꼈습니다. 성훈아, 조금만 기다려. 우리도 곧 우리 집이 생길 거야. 어린 성훈이 엄마 손을 잡고 말합니다. 엄마, 나는 엄마랑 있으면 어디든 좋아요. 말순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래 아들아, 엄마가 꼭 좋은 집 마련할게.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습니다. 마침내 작은 아파트를 계약하던 날 말순은 펑펑 울었습니다. 우리 집이다 성훈아, 이제 우리 집이 생겼어. 성훈이 대학에 들어가고 취직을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말순은 그 모든 순간을 그 집에서 지켜봤습니다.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청춘과 눈물과 희망이 벽돌 하나하나에 새겨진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며느리를 처음 데려온 날도 기억납니다. 어머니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지영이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말순은 그때 정말 기뻤습니다. 이제 이 집에 새로운 가족이 들어오는구나. 결혼식 날 말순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집은 이제 너희 집이야. 엄마는 방 하나만 있으면 돼. 성훈이 말립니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엄마 집이죠. 아니야, 이제 너희가 주인이야. 그것이 말순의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평생 모아 마련한 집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것. 그것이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등기소에서 나오며 말순은 홀가분한 마음이었습니다. 이제 내 할 일은 다 했어. 그런데 불과 석 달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평생 지켜온 집에서 쫓겨나다니. 쪽방에서 말순은 과거를 떠올립니다. 그 많은 세월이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벽에 걸린 작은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너무 늙어 보입니다. 70년을 살아왔는데 남은 것이 무엇일까요? 아들아, 엄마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말순의 독백이 작은 방 안에 울려 퍼집니다. 쪽방촌 공동 부엌에서 밥 짓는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말순이 쌀을 씻고 있을 때 옆에서 할머니 한 분이 말을 겁니다. 새로 오셨구먼, 나는 옆방 순자예요. 말순이 어색하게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말순이라고 합니다. 순자 할머니가 쓴 웃음을 짓습니다.
자식한테 버림받았어. 말순이 놀라 쳐다봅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여기 오는 사람들 다 비슷해요. 자식이 있는데도 혼자가 된 사람들. 저녁 시간 좁은 마당에 어르신들이 모입니다. 각자 반찬 하나씩 들고 나옵니다. 김치, 멸치볶음, 계란말이, 소박 한 밥상이 차려집니다. 팔순 할아버지가 막걸리를 따르며 말합니다. 우리 아들놈은 사업 망했다고 날 내쫓았어. 다른 할머니가 한숨을 쉽니다. 내 딸은 사위 눈치 본다고 나를 버렸지. 말순이 조용히 듣고 있자 순자 할머니가 묻습니다. 말순 씨는 어떻게 오게 됐어요? 말순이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엽니다. 집을 아들한테 넘겼는데 며느리가 나가라고 해서. 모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요즘 며느리들이 다 그래. 한 할아버지가 말순을 위로합니다. 너무 상심하지 마시오. 여기서 우리끼리 가족이지 뭐. 말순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의 아픔을 이해해 주는 것 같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말순은 조금씩 적응합니다. 아침마다 순자 할머니와 시장에 갑니다. 떨이 야채를 사면서 두 사람은 수다를 떱니다. 순자 씨 젊었을 때 뭐 했어요? 나요, 미싱사였어요. 손재주가 좋았지. 말순이 웃으며 대답합니다. 저는 이것저것 다 했어요. 공장도 다니고 식당 일도 하고. 우리 참 열심히 살았네요. 그러게요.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우리 인생 좀 즐기면서 살걸. 두 사람이 씁쓸하게 웃습니다. 저녁이면 다들 모여 화투를 칩니다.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있다는 것이 위로가 됩니다. 치매에 걸린 할아버지를 돌보는 할머니가 있습니다. 여보, 밥 먹어요. 나 배불러. 말순이 도와드립니다. 제가 할게요. 할머니는 좀 쉬세요. 고마워요, 말순 씨. 서로 돕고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버팁니다. 말순은 생각합니다. 나만 불행한 게 아니었구나. 오히려 여기서 진짜 가족을 만난 것 같습니다. 혈연이 아니어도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손잡아주는 사람들. 어쩌면 이것이 진짜 가족의 의미가 아닐까요? 성훈이 거래처 근처를 지나다가 우연히 쪽방촌을 보게 됩니다. 낯익은 뒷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엄마. 말순이 돌아봅니다. 아들과 눈이 마주치자 황급히 고개를 돌립니다. 성훈이 달려옵니다. 엄마, 정말 엄마 맞으시죠? 여기서 뭐 하세요? 말순이 대답을 피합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성훈이 주변을 둘러봅니다. 쪽방촌의 낡은 건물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엄마, 설마 여기 사세요? 말순이 고개를 숙입니다. 성훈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왜 이런 데 계세요? 왜 연락도 안 하셨어요? 내가 바쁜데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어. 성훈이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차갑고 거친 손입니다. 엄마 당장 집으로 가요. 말순이 손을 뺍니다. 아니야, 나는 여기가 편해. 성훈이 눈물을 참으며 묻습니다. 정말 엄마가 자의로 나오신 거예요. 말순이 잠시 침묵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합니다. 지영이가 나가라고 했어. 성훈의 눈이 커집니다. 뭐라고요, 지영이가? 내 아내 눈치가 보여서 나왔어. 신혼인데 내가 있으면 불편하잖아. 성훈이 주먹을 불끈 쥡니다. 그런데 왜 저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말순이 쓸쓸하게 웃습니다. 부부 사이를 내가 어떻게 갈라놓니? 성훈이 무릎을 꿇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몰랐어요. 정말 죄송해요. 일어나 아들아, 내 잘못이 아니야. 제 잘못이에요. 제가 엄마를 지켜드렸어야 했는데. 성훈의 어깨가 떨립니다. 그동안 믿었던 아내의 거짓말, 어머니가 겪었을 고통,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집으로 돌아온 성훈이 지영과 마주합니다. 엄마 쪽방촌에 계시더라. 지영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그래서요. 당신이 내보낸 거 맞지? 지영이 변명합니다. 어머니가 먼저 나가겠다고. 거짓말하지 마. 엄마가 다 말씀하셨어. 지영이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래, 내가 나가라고 했어. 신혼인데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게 싫었어. 성훈이 실망한 눈으로 아내를 바라봅니다. 그게 당신 본 모습이야. 지영이 냉소적으로 웃습니다. 그럼 당신은 엄마랑 살래, 나랑 살래? 성훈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엄마 모시고 올 거야. 지영이 소리칩니다. 그럼 나는 나가. 그러든지. 부부의 골이 깊어집니다. 성훈은 그날 밤 어머니께 문자를 보냅니다. 엄마, 제가 꼭 모시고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말순은 문자를 읽고 한숨을 쉽니다. 아들아, 나 때문에 내가 불행해지는 건 원하지 않아. 말순이 오래된 서류 봉투를 꺼냅니다. 그 안에는 등기권리증이 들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완전한 명의 이전이 아닙니다. 말순이 혼잣말을 합니다. 다행이야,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순자 할머니가 옆에서 묻습니다. 그게 뭐예요, 말순 씨? 우리 집 등기예요. 완전히 넘기지 않았더라고요. 순자 할머니가 놀랍니다. 그럼 아직 기회가 있는 거네요. 말순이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다음 날 말순은 무료 법률 상담소를 찾아갑니다. 젊은 변호사가 서류를 검토합니다. 어머님, 이 경우는 아직 소유권이 완전히 이전된 게 아닙니다. 그럼 제가 집을 되찾을 수 있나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거주권 문제로 접근하면 유리합니다. 말순의 눈에 희망이 보입니다. 성훈에게 전화를 겁니다. 아들아, 엄마야, 잠깐 만나자. 카페에서 만난 말순이 서류를 꺼내 보입니다. 성훈이 놀랍니다. 엄마, 이게 완전히 넘긴 게 아니었어. 엄마가 미리 대비했던 거야. 왜 그러셨어요? 혹시 모르잖아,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성훈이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엄마, 제가 도와드릴게요. 말순이 고개를 젓습니다. 아니야, 이건 엄마가 직접 해결할 거야. 성훈이 걱정스럽게 묻습니다. 혼자 하실 수 있겠어요? 70년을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무서울 게 뭐가 있니? 말순의 목소리에 힘이 있습니다. 평생 참고 살았던 그녀가 처음으로 자신의 권리를 찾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며칠 후 지영에게 법원 출석 통지서가 도착합니다. 지영이 당황하며 성훈에게 묻습니다. 이게 뭐야, 어머니가 뭘 한 거야? 성훈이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엄마가 집을 되찾으려고 하시나 봐. 지영이 비웃습니다. 이미 등기 이전했는데 무슨 소용이야. 성훈이 의미심장하게 말합니다. 그것도 모르고 엄마를 내쫓은 거야. 지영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집니다. 설마 완전히 이전된 게 아니야. 이제 알았어. 말순은 법정에 설 준비를 합니다. 순자 할머니와 쪽방촌 이웃들이 응원합니다. 말순 씨 힘내요. 당신이 이기길 바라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말순이 결의에 찬 눈으로 법원을 향해 걸어갑니다. 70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스스로를 위해 싸우기로 한 것입니다. 지영이 부동산 중개소에서 직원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집 빨리 팔아주세요. 급매로 내놓을게요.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손님, 이 등기가 완전하지 않은데요. 지영이 놀라 묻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공동명의 부분이 있고 제한 조건이 있네요. 이대로는 매매가 어렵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말순이 들어옵니다. 지영이 깜짝 놀랍니다. 어머니. 이제 어머니라고 부르지만 나는 내 어머니가 아니야. 말순의 목소리가 단호합니다. 중개소 직원이 어색해하며 자리를 피합니다.
지영이 따지듯 묻습니다. 일부러 함정을 판 거예요. 말순이 쓴 웃음을 짓습니다. 함정이라니, 난 그저 조심했을 뿐이야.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당연히 내 집을 되찾을 거야. 지영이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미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에요. 말순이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법적으로 아직 내 집이야. 그리고 넌 날 내쫓았지. 지영이 변명합니다. 어머니가 나가겠다고. 거짓말하지 마. 내가 나가라고 했잖아. 둘의 대치가 팽팽합니다. 성훈이 들어옵니다. 엄마 여기 계셨네요. 지영이 남편에게 하소연합니다. 여보, 어머니가 너무해요. 성훈이 차갑게 말합니다. 너무한 건 당신이야. 지영이 믿기지 않은 표정으로 남편을 봅니다. 당신 누구 편이야? 나는 엄마 편이야, 당연히. 지영이 울면서 말합니다. 그럼 나는 뭐야, 우리 결혼 생활은? 성훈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이 먼저 무너뜨린 거야. 엄마를 그렇게 대하고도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지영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나도 힘들었어. 시어머니 모시는 게 쉬운 줄 알아. 말순이 조용히 말합니다. 힘든 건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사람을 길거리로 내쫓는 건 아니지. 지영이 좌절한 표정으로 주저앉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순이 서류를 꺼내 보입니다. 법원에서 판결이 났어. 이 집은 여전히 내 명의야. 지영이 체념한 듯 묻습니다. 저희를 내쫓으실 거예요? 말순이 잠시 생각하다가 말합니다. 아니, 너희를 내쫓지는 않을 거야. 지영과 성훈이 놀라 어머니를 봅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 무슨 조건이요? 첫째, 나한테 정식으로 사과해. 둘째, 앞으로 어떤 며느리도 시어머니를 이렇게 대하지 못하도록 각서를 써. 지영이 망설입니다. 성훈이 아내를 설득합니다. 지영아, 엄마가 기회를 주시는 거야. 지영이 고개를 숙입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말순이 며느리를 물끄러미 봅니다. 진심이니? 네, 진심이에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그 순간 지영이 무릎을 꿇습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제가 사람이 아니었어요. 말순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일어나. 무릎 꿇을 일 아니야. 어머니. 나도 완벽한 시어머니는 아니었어. 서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야. 성훈이 두 사람 사이에서 눈물을 닦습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말순이 아들을 바라봅니다. 성훈아, 엄마는 이제 혼자 살 거야. 엄마 매요 같이 살아요. 아니야, 거리를 두고 사는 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 지영이 울면서 말합니다.
어머니, 제가 잘할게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말순이 부드럽게 미소 짓습니다. 지영아, 내 마음은 알겠어. 하지만 이게 더 좋을 거야. 가족이라고 꼭 한 지붕 아래 살아야 하는 건 아니잖아. 성훈이 어머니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알겠습니다. 엄마 대신 자주 찾아뵐게요. 그래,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말순이 중개소를 나서며 뒤돌아봅니다. 지영아, 기억해. 언젠가 너도 시어머니가 될 거야. 지영이 고개를 깊이 숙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어머니. 말순이 걸어가는 뒷모습이 전보다 당당해 보입니다. 비로소 자신의 권리를 찾고 용서할 줄도 아는 진정한 어른의 모습입니다. 법적으로 집을 되찾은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말순은 그 집에 가끔 들르지만 살지는 않습니다. 대신 쪽방촌 근처의 작은 원룸으로 옮겼습니다. 오늘도 순자 할머니와 함께 시장을 봅니다. 말순 씨, 오늘 뭐 해 먹을 거예요? 된장찌개 끓이려고요. 순자 씨도 오세요. 좋지, 나도 김치 담근 거 가져갈게. 두 사람이 정답게 걸어갑니다. 예전에 쪽방촌 이웃들도 자주 찾아옵니다. 좁은 원룸이지만 따뜻한 정이 넘칩니다. 성훈이 주말마다 찾아옵니다. 엄마 필요한 거 없으세요? 없어, 이 정도면 충분해. 지영도 함께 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반찬 좀 만들어 왔어요. 그래, 고맙구나. 예전과 달리 지영의 태도가 정중하고 진심 어립니다. 세 사람이 작은 밥상에 둘러앉습니다. 엄마 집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월세 놓으려고. 그 돈으로 여기 월세 내고 나머지는 저축할 거야. 현명하신 결정이에요. 말순이 며느리를 보며 말합니다. 지영아, 너도 나중에 자식한테 모든 걸 주지 마. 적당히 거리를 두고 살아야 해. 네, 어머니 명심할게요. 성훈이 어머니 손을 잡습니다. 엄마 외롭지 않으세요? 말순이 웃으며 고개를 젓습니다. 외롭지 않아. 오히려 자유로워. 정말요? 그래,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야 나를 위해 살아보는 거야. 가족은 헤어집니다. 성훈과 지영이 돌아간 후 말순은 창밖을 봅니다. 저녁 노을이 아름답습니다. 전화벨이 울립니다. 순자 할머니입니다. 말순 씨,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모였는데 같이 저녁 먹어요. 그럴까요? 지금 갈게요. 말순이 옷을 갈아입고 나갑니다. 골목길을 걸어가는 그녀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작은 식당에 어르신들이 모여 있습니다. 말순 씨, 여기 앉아요. 오늘은 내가 막걸리 산다. 다들 밝게 웃습니다. 말순도 함께 웃습니다.
누군가 묻습니다. 말순 씨 후회 안 해요? 집 되찾고도 안 들어가는 거. 말순이 고개를 젓습니다. 후회 없어요. 이게 제일 좋은 선택이에요. 어떤 할머니가 말합니다. 맞아, 너무 가까우면 정 떨어져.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 법이야. 모두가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말순이 막걸리 잔을 들며 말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건배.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경쾌합니다. 말순의 얼굴에 진짜 행복한 미소가 번집니다. 70년 인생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선택하고 용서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것입니다. 창밖으로 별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말순의 새로운 인생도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